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5일 일간 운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GT 1948년생 오랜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연을 소중히 하세요. 1960년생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금전적 결정을 내릴 때 자신감을 가지세요. 1972년생 동료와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팀워크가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84년생 가족 간의 작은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1996년생 자기 개발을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학습이나 취미에 도전해보세요. 2008년생 집중력이 높아지는 날이니 학업이나 프로젝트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소띠 1949년생 건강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1961년생 재정관리에 신경 쓰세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1973년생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짧은 휴식이 큰 도움이 됩니다. 1985년생 친구나 지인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로 푸는 것이 중요합니다. 1997년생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과감히 도전해보세요. 2009년생 호기심이 왕성한 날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배우는데 좋은 시기입니다. 호랑이띠 1950년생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작은 배려가 관계를 돈독히 합니다. 1962년생 오늘은 추진력이 필요한 날입니다. 결단력 있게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1974년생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협업에 집중하세요. 1986년생 금전적인 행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 계획을 검토해보세요. 1998년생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대하세요. 2010년생 학업에서 집중력이 발휘되는 날입니다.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토끼띠 1951년생 여행이나 소풍과 같은 여유로운 활동이 에너지를 충전시켜줄 것입니다. 1963년생 계획했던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1975년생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아가는 날입니다. 솔직한 대화가 중요합니다. 1987년생 재정적으로 안정된 하루입니다. 하지만 큰 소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1999년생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2011년생 학업에서 창의력이 발휘되는 날입니다. 창의적인 활동을 추천합니다. 용띠 1952년생 새로운 계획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실행에 옮기세요. 1964년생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로 금전적인 성과가 기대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투자는 피하세요.
1976년생 직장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현하세요. 1988년생 인간관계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날입니다. 소통과 협력을 중시하세요. 2000년생 학업이나 업무에서 주목받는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집중력을 발휘하세요. 2012년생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하루입니다. 자신감을 키우세요. 뱀띠. 1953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도움을 주고받으며 신뢰를 쌓아보세요. 1965년생 재정적으로 안정되는 하루입니다. 장기적인 계획을 점검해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1977년생 감정적인 대립을 피하고 차분하게 대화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1989년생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열린 자세로 받아들이세요. 2001년생 학업이나 업무에서 성과를 낼 가능성이 큽니다. 꾸준히 노력하세요. 2013년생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협동심을 길러보세요. 말띠. 1954년생 과거의 노력이 성과로 나타나는 날입니다. 주변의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1966년생 금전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1978년생 직장에서 중요한 제안이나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 1990년생 연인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 깊은 대화를 나누기에 좋은 날입니다. 2002년생 학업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날입니다. 창의력을 발휘하세요. 2014년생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배려심을 키워보세요. 양띠. 1955년생 건강을 우선으로 챙기세요. 과도한 활동보다는 휴식이 필요합니다. 1967년생 금전적으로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소소한 투자가 유리합니다. 1979년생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일이 중요한 날입니다. 성실함이 빛날 것입니다. 1991년생 직업적 성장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기 개발에 집중해보세요. 2003년생 공부나 취미 활동에서 큰 성취를 얻을 수 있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옵니다. 2015년생 친구들과의 우정이 깊어지는 날입니다. 협동심을 배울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1956년생 오랜 지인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1968년생 재물운이 상승세를 타는 날입니다. 하지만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1980년생 직장에서 맡은 일에서 성과를 낼 수 있는 날입니다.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합니다. 1992년생 연애운이 상승하는 하루입니다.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2004년생 학업이나 취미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2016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협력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닭띠. 1957년생 건강에 주의해야 하는 날입니다. 과음이나 과로를 피하세요. 1969년생 중요한 금전거래는 신중하게 진행하세요. 예상치 못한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1981년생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주목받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1993년생 대인관계에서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2005년생 학업에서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꾸준히 노력하세요. 2017년생 창의적이고 활발한 에너지를 발휘하기 좋은 날입니다. 개띠. 1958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로운 관계가 중요합니다. 작은 다툼을 피하세요. 1970년생 재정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저축 계획을 세워보세요. 1982년생 인간관계에서 솔직한 대화가 중요한 날입니다. 신뢰를 쌓아보세요. 1994년생 연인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하루입니다. 적극적으로 표현하세요. 2006년생 학업이나 취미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2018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협동심을 기르세요. 돼지띠. 1959년생 새로운 도전을 계획하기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1971년생 재물운이 상승세입니다. 금전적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83년생 직장에서의 성과가 주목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1995년생 연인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 따뜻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날입니다. 2007년생 학업에서 집중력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꾸준히 노력하세요. 2019년생 주변의 도움을 받거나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에게 힘이 됩니다.